중간에 올라오면서 헬기장이나 차를 댈 수 있는 곳이 몇 군데가 있었는데 거기에 차들이 있었지만 끝까지 올라가 보자 하고 여기 끝까지 올라왔거든요. 다행히 여기 딱 자리 주차할 곳이 있어가지고 여기다 주차를 하고 신발 갈아 신고 올라갈 거예요. 제 차는 저기 있고요. 짜잔. 완전 뿌옇죠. 으, 미세먼지. 하늘은 파란댕. 알고 보니까 주차하는데 바로 옆에 이렇게 리본이 있네요. 이쪽으로 가야 된대요. 오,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. 저 방금 낭떠러지로 갈 뻔했거든요. 딱 마침 정상을 찍고 오시는 분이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와, 다행이다 싶었어요. 여기 그냥 이렇게 길 같은데 따라가면 돼요. 아직은 아까 그 입구에만 리본이 있고 길이 하나밖에 없어서 그런지 리본이 없어요. 사람 소리도 살짝 들리고 올라오면서 차가 몇 대 있었다는 거는 등산객이 그래도 나 혼자는 아니라는 거겠죠? 이거 뭐 너무 짧아가지고 그냥 쭉 영상 찍고 타임랩스로 해도 되겠어. 계속 쭉 돌길이네요. 오백 미터만 가면 되네. 오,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. 좀 위험하다. 핸드폰을 넣어놓겠습니다. 방금 이렇게 해서 올라온 계단이 있거든요. 저기가 정상인가 봐요.
이번에는 정상석 사진을 두 분한테 부탁을 드렸거든요. 근데 갑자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는 거야. <laughs> 너무 부끄러웠어. 그래도 다행히 센스 있게 두 번째 여자분께서는 막 갈겨주셨거든요. 사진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고 뛰어내려왔어요. 창피해가지고. 뭐든 하나는 나오겠지. 지금 정말 한 진짜 십 분 컷이네요, 여기. 오, 곳에 차량이 늘었네요. 지금 여기 등산객은 주차가 무료인데 만차래요. 근데 보니까 차 뺄 분들이 몇 분 계신 것 같아서 그냥 기다렸다가 주차하려고요. <laughs> 아니나 다를까 바로 차가 나왔어요. 다녀오겠습니다. 땀나겠지? 저 주차 잘했다고 칭찬받았어요. 시작해보겠습니다. 음. 아, 여기 지금 휴양관에서 쭉 올라가서 노적봉. 어? 아니야. 아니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최영장문 활터 쪽으로 가야겠다. 여기 등산로가 너무 잘 돼 있어서 그냥 이정표 나오면 그대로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사람도 많고 어려울 건 없을 듯. 근데 생각보다 오늘 많이 덥네. 좀 올라가다가 자켓을 벗어야 될 것 같아요.
말하자마자 벗었어요. 더워. 이정표가 진짜 잘 돼 있어요. 뭐 백 미터마다 있는 것 같아. <laughs> 오늘 근데 햇빛은 엄청 뜨거운데 바람이 많이 부네요. 그래서 좋아요. 사람 진짜 많다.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시긴 하네요. 난이도가 막 높지 않아서 그런가? 여기 이제 이런 구간이 나오는데 제가 오늘 장갑을 놓고 왔어요. 근데 뭐 비가 오거나 이런 날이 아니어서 많이 위험하진 않네요. 바위 자체에도 그 뭐랄까? 음. 와, 시원해. 시원해서 너무 좋다, 날씨가. 조망이 탁 트이는 코스네요. 음. 아, 아주 좋아요. 이런 식으로. 난간은 있지만 바위 자체가 계단식으로 돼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와, 오, 좋다. 이 나무 신기하네. 어. 와, 너무 멋있다. 와, 진짜 멋있다. 아, 드디어 해결했어요. 제가 정상을 아까부터 올라와 있었거든요. 근데 핸드폰 저장 공간 그게 뜬 거예요. 그거 뭐 비우라고. 영상 엄청 많이 삭제했는데 계속 그 뜨는 거야. 저장 공간 확보하라고 막. 알고 보니까 최근 삭제된 항목을 비워야 돼요. 그래서 그걸 다 비웠더니 아주 널널해졌어. 씨. 올라오는 길에 이쁜 거 진짜 많았는데 도착해버렸어요. 음.
저장 공간 확보되니까 되게 신나네. 오, 헉, 저게 위험했어. 최고봉. 젤리 먹고 가야지.
안 올라가도 되지 뭐. 저기가 보이면 되잖아.
여기도 두 분한테 정상석 사진을 부탁드렸는데 두 번째 분이 너무 센스 있게 잘 찍어주셨어요. 어? 근데 길이... 어? 너무 멋있어! 저기가 노적봉인가? 음. 오. 와, 보는 각도마다 뭔가 보는 게 다르네요. 사실 그냥 내려갈까 고민을 했는데 백 미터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. 노적봉에서
그럼 다 근육을 채워야지.
오.
노적봉 방면으로 하산하는 길은 뭐 아무런 재미가 없네요. 활터 방면으로 올라올 때는 볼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진짜 멋있었거든요. 근데 이 노적봉 방면은 그냥 이 안쪽 등로여서 그런지 그냥 쭉 숲밖에 없어요. 활터 코스로 하산하기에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냥 활터로 올라왔다가 이 노적봉 방면으로 내려가는 게 음, 괜찮은 것 같아요. 아무것도 없어요. 진짜 계속 그냥 그냥 이런 길밖에 없어요. 네. 뭐야, 끝났어! 너무 하산 진짜 너무 빨리 했는데요? 십오 분? 걸린 것 같아. 등산로가 너무 잘 돼 있어서. 저 에어도 있다. 신발 터는 거. 저거 없는 데가 은근히 많거든요. 에이, 크록스가 털크록스예요. 아, 내 아도 다 녹았어. 어, 그래도 시원한데? 아, 좋다. 오등완! 안녕.